최근 중국 동북부 지역에서는 평년보다 더욱 심한 추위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겨울의 극심한 추위는 도로를 얼어붙게 하고 폭설은 도시의 기능을 마비시켰습니다. 헤이룽장성을 비롯한 중국 동북 삼성에는 폭설과 함께 강풍 경보가 내려졌고 최저 기온은 11월 초에 영하 20도까지 떨어졌으며 초속 30km에 이르는 강풍은 차량을 넘어뜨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이상 기온 탓에 시민들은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도로 한가운데 갇힌 차량 운전자들은 구조를 요청했고, 회사와 매장, 학교 등에는 휴업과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 버스와 철도 운행이 중단되고, 고속도로 마저 폐쇄된 탓에 시민들은 도시에 꼼짝없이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확산하고 있어 병원은 어린이 환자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대한항공도 중국 동북 지역의 폭설로 인하여 인천과 선양을 오가는 운항이 중단되었고, 야오닝성선양은 가시거리는 2km에 불과합니다. 하얼빈과 자무스 등에는 강풍과 함께 최고 4cm의 눈이 내렸으며 중국 매체는 올겨울 첫 한파의 영향으로 동북지역의 강설량이 역대 최고를 기록할 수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중국은 기후 변화로 인해 평균 기온이 1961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러한 기후 변화로 동북지역은 역대 기록할 수 있는 한파에 시달리고 있으며 이는 지난 10월부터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은 추위와 폭설로 인한 인프라 마비와 마이코플라즈마 페렴의 확산으로 심각한 상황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중국 입국자들에 대한 국가적 대책이 시급하다. 우리나라도 중국과 거리상 가까운 나라인지라 스스로 건강에 유의하며 지낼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날씨가 정말 이상해지고 있다. 오늘 날씨도 비왔다가 쨍쨍해지다가 비바람 휘몰아치다가 맑아지다가 기후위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뉴스, AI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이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AI 산업입니다. AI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떼려야 뗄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AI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2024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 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 명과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AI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09에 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 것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0108109-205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